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It's gonna take a lot, 'cause we've been through hell. I can't be without you. I've tried and I failed. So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My friends are moving on, getting hitched, and then they're gone, and I'm alone, all alone. I'm in the same room as before, with mom and dad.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명장 안유성 셰프입니다.
I see you naked. I see your face in my head. I can't escape it. Wish you woke up in my bed. I see you naked.
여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참 특별한 도시인 것 같습니다. 제가 바다 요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철 생선을 구입하러 자주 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에 어, 이십이 개 시도군에서 맛을 자랑하는 남도의 음식을 큰 잔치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또 특이하게 국제관까지 열려서 세계의 음식이 한 곳에 모이는 미식의 도시 여수에서 오늘 남도 음식 큰 잔치가 있다 그래서 참 궁금합니다. 어떠한 음식들이 나올지 저하고 같이 한번 가보시죠.
Loved you from the first time you called me lame. Loved you for your whips and your wicked games. Yeah, always on my mind, always in my brain.
와, 벌써 음식 맛있는 냄새가 다 올라오는데요. 아, 근데 남도 음식 축제가 벌써 삼십 년 됐다는데 해가 갈수록 규모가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여수 엑스포장에서 이 대회를 하니까 더 웅장하고 더 세계적인 것 같아요. 와, 남도 음식 축제. 어.
Got a lot of too much in my head, little too much room in my bed.
아, 여기가 세계식 공간이구나.
Nowhere to go, and your side is cold.
아,
I've been looking through photographs, don't know whether to cry or laugh. I'm breathing smoke, my dreams are broke.
와. 요즘 베이, 베이커리 엄청나게 많이 히트하는데 남도 특가빵이 있네요. 남도 특가빵, 여수 삼합빵, 나주, 공, 야, 각 지역마다 그냥 빵을 다 만드셨네.
와, 해남 하면 또 고구마인데 이걸 또 다 베이커리로 어떻게 또 해남 고구마빵도 만드셨네요.
네, 해남 고구마랑 해남 쌀을 이용해서 고구마빵을 만들었어요.
야, 대단하시다.
네, 식사 대용으로도 좋아요. 쌀이 들어가가지고.
음, 이 빵 안에 앙금에 고구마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해남 고구마, 해남 꿀고구마.
예, 꿀고구마에
겉에는 해남 쌀.
해남 쌀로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까지 있네요.
네.
남도.
Oh, I've been hurting lately. I'm down on all my luck. Sometimes
남도 음식 축제가 이제는 세계관까지 생겨가지고 볼거리가 더 풍성해진 것 같아요. 인도, 카자흐스탄, 뭐 엄청난 나네요. 파키스탄, 불가리아, 크로아티아. 몽골 하면 또 우리 징기스칸이 생각나는데 그 초원에서, 야, 몽, 이거 뭐예요?
이거 몽골 밀가루로 만드는 몽골 빵이에요.
아, 아. 음, 좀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이걸로 하면은 담백하면서도 그 바게트빵 같이 좀 담백하면서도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참 좋겠네요.
맨발로 걷고 싶어. 따사로운 햇볕 아래 짐들을 풀어놓고 음. 불 가득한 공원에 마구 뛰어다니는
오, 여기는 케냐가 있네. 케냐 하면 커피가 유명한데, 오와. 어, 감사합니다.
네, 케냐 스마트.
이게 진짜 본토의 커피 맛이구나. <laughs> 야, 커피 향 진짜 좋네요. 와, 여기가 진짜네. 남도 음식 축제의 주인공들이 얘가 다 모였습니다. 남도의 곡간, 남도의 맛을 담다. 그래서 여기는 바다에 관련된 남도의 곡간, 여기는 어, 산과 들, 그리고 저기는 강과 하늘. 강에서 나오는 음식들 어떤 음식이 있어요?
은어, 참게장.
은어, 아, 섬진강 참게장, 민물장, 와, 장어 엄청 크네요.
그리고 이게 민물장어, 다슬기.
다슬기 가지고 이렇게 그 수제비를 만들고요.
그렇죠. 수제비로 만들고, 예.
오.
Keep slipping down the gutter from the sidewalk. Mind is full of you and I, girl. Can you help me out tonight?
Keep tripping, double taking when I go out.
여기 우리 대한민국의 곡간 중에 이 남도의 곡간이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산과 들과 서남해안에서 나오는 바다의 음식, 이러한 식재료, 식재료의 중요성을 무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 식재료가 풍부하고 그래서 음식을 드셨을 때 가장 맛있게 먹고 전국의 식객들이 우리 남도로 올 수밖에 없는 건 이 식재료의 중요성, 그리고 이 손맛, 우리 명인님들이 계시는 이 손맛, 그래서 그 남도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제는 세계적인 음식이 된 게 한류의 음식의 중심이 아마 우리 남도에 있는 것 같습니다.
Your pictures on my phone, your sweater in my home. No matter where I look, I'm thinking about you. I know that I messed up, can never change this part. No matter where I look, I'm thinking you can talk about me to your friends.
전라도 하면은 나주 홍어 생각나시죠? 저희 고향이기도 하고 정말 유명한 선생님이 나오셨네요. 천수봉 선생님. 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나주를 빛내는 우리 선생님 너무 그냥 존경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선생님.
아니, 저도 원장님이 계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예, 나주 하면 홍어인데 홍어 찜을 가지고 오셨네요.
예, 예.
아유, 이뻐라.
예, 예. 홍어찜이 이제 애견사에도 많이 나가지만은 경사에 이바지에 많이 나가고 또 손님 접대용으로 많이 나가는데 이제 오방색을 우리나라 음식은 거의 오방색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네, 네, 네.
그 오방색을 내면서 분말로 만들어 가지고 술을 놨어요.
음,
Lose this. I don't know why I let you in. You got me in ruins, and I wanna pursue it. You heard that I'm the type to keep it casual. The way you look tonight's got me irrational. If seeing is believing, this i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와, 음식을 이렇게 멋지게 준비해 오셨어요.
예, 우리,
섬진강 하면 또 은어, 은어잖아요. 은어를 또 훈제를 또 하나 봐요.
그렇죠. 어, 이 훈제는 우리나라 예로부터 내려온 음식인데, 제가 아버님한테 이제 물려받은 전수 비법으로 훈제를 하는 거거든요.
예. 아, 네. 음,
이 속에 살은 뭐 술안주라든가 맥주 안주로 먹고, 이 껍질하고 머리, 머리 부분은 그 푹 고아갖고 죽을 써요.
음, 네네. 음, 아,
그러면 이게 단방약으로 설사하거나 노약자들한테는 그 보양식이 되는 거예요.
음, 보약인, 보양식이네.
어, 보양식.
Goodwill shoes. Maybe nobody will notice you. They don't need to know where you go.
남도의 인심이 너무 풍성해가지고 여기저기서 다 맛있는 것을 서로 드시라고 시식코너가 또 있다네요. 와, 이거 뭐 칠게 같은데요? 칠게를 어떻게 요리로 만드신 거예요?
네네, 칠게를 튀겨가지고 순천만은 S자 수로가 유- 유명하잖아요.
네. 아, S자수로.
네, 그래서 순천만의 S자 수로를 이후에 칠게가 이거 뻘이라고 생각하시고 뻘 위에 칠게가 기어다니잖아요.
음. 네. 아.
그 기어다니는 형상을 해서 소스를 만들었는데 검은 콩을 갈아가지고 만든 거라 이 칠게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소스에다 찍어 먹는 컨셉입니다.
네네네. 아, 뻐, 어. 예. 그리고 또 블랙푸드가 요즘 막 떠오르잖아요.
네, 예, 블랙푸드가 네, 오케이.
근데 블랙푸드로 만들어가지고 몸에 좋은 건강한 음식 칠게. 음. 식감 너무 좋아. 나 왜 이러지? 아, 맥주만 계속 먹고 싶어.
소스도 맛있죠?
예.
얘를 또 갈아가지고 젓갈도 만듭니다.
음. 젓갈은 맛있어요. 예.
예, 하고 상품화해서 상품화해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밥도둑. 네.
저희.
그건 진짜 파십시오. 그건 상품화하면 인기, 아, 지금 팔고 있어요?
엄청 잘 팔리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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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Tell me why, why you made me feel like shit? Why you made me feel like this? Tell me why, why you wanna drag my name? Why you wanna play this game? Oh, tell me why, why you never call no more?
아, 안녕하세요.
I'm better off alone. Tell me
영광 하면 이 식자재가 너무 풍부하니까 그 한상 차림의 한정식도 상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네네네.
예.
네네, 그렇죠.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 지금 고추장 굴비 저희가 직접 양념 만든, 예, 고추장 굴비식.
고추장 굴비. 야, 이거 밥도둑 나왔네.
네네.
여기 밥에 영광 고추장 굴비. 이것만 있으면 밥 뭐 한 그릇은 뚝딱이잖아요.
그렇죠.
음. 여기 딱 올려가지고 여기에 고추장 굴비. 와.
어떠세요?
음.
너무 맛있죠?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요.
네네.
음. 와, 여기는 완도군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야, 와. 뭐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건 전복 말랭이입니다.
아, 전복을 말린 거예요?
네.
육포같이?
네.
어, 그러면 보관성도 좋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돼요. 냉동 보관하시면.
오, 야, 예.
여행 갈 때나 해외여행 갈 때나 등산 갈 때 그럴 때 드시면 아주 좋아요.
저는 솔직히 이 전복 말린 거 처음 먹어봅니다.
오늘 이 행사에서 어제 오늘 반응이 굉장히 좋던데요.
음, 야, 전복의 비린맛도 싹 없어지고 말리니까, 음,
아, 거기는 저희 완도가 고금이 유자가 유명해서 유자 청을 마지막에 약간 넣어서 유자 향이 좀 나요.
그렇죠. 전복만 말리는 게 아니라 그 유자 향도 약간 나서 그 비린맛을 싹 없애주네요.
네. 네.
음, 너무 좋다. 이거는
이거는 지금 다시마 부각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거는 김부각인데 저희가 아까 시식할 때 이거 지금 다시마 부각, 김부각, 청각 부각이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다 떨어졌어요.
예. 음, 해외에 가면 이 부각이 인기가 엄청 좋아요.
네. 아, 그래요?
스낵이라 그래가지고.
네.
그러면 해외에 지금 뭐 우리 K푸드가 인기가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많이 수출되면 너무 좋겠네요. 지금 남도 음식 축제가 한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됐답니다. 삼십 년인데 해가 갈수록 계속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이번에는 국제식품관도 있고, 그 다음에 남도 음식 명인, 그리고 각 이십이 개의 시군에서 나와가지고 각 지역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또 자랑하고, 이 남도 음식 축제는 정말 우리 전국에 아니면 세계에 있는 분들이 다 여기 오셔서 구경하셔야지 이 남도 음식이 어떤 음식이다, 이걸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남도 음식 축제 꼭 한번 오십시오.
That's what I'm gonna do. I got a new tattoo, don't know what to tell you. Got nothing left to prove to you. I said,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여수는 동쪽으로는 경상남도 남해, 그리고 서쪽으로는 순천만하고 가까워가지고 다양한 해산물을 또 여기에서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수 수산업 협동조합의 공판장하고도 바로 가까이 있어서 다양하고 또 싱싱한, 어, 수산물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안에는 정말 제가 요리하면서도 보기 힘든 식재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시장에만 오면 그냥 활기가 넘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시장 한번 쭉 한번 돌려, 들어보시게요. 네.
I do the same thing I told you that I never would. I told you I changed, even when I knew I never could. Know that I can't find nobody else as good as you. I need you to stay, need you to stay. I get drunk, wake up, I'm wasted still.
민어 이렇게 큰 거 다 처음 보는데.
민어 일 미터 십삼, 일 미터 십삼.
예. 일 미터 십삼. 와, 여수에 오니까 이런 큰 생선도 보네.
예, 보통 큰, 큰 고기를 많이 회를 씁니다.
예. 이 세-, 바다 생선은 좀 커야지 맛있거든요.
그렇죠.
예. 아니, 민어 진짜 탐내네요. 이건 저, 저, 저도 요리하면서 요 민어 이렇게 큰 건 저 처음 보네. 어. 근데 여수 오니까 이거 볼 수 있지, 다른 지역에서는 이렇게 큰 생선 못 봐요, 진짜. 예.
나 다시 또 설레요. 이렇게 너를 만나서 함께하고 있는 지금.
돌, 돌문어인가 봐요. 예. 우와, 이 통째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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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통째로 들려. 예. 우와. 돌문어, 이 돌 틈에서 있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굉장히 또 맛있어요, 돌문어가. 여수 돌문어 안 와주잖아요.
Can I get a pure injection of you? Ooh, la la. I just wanna drink you down. Ooh, la la. I'm telling you, I just can't live without you. I need you right now. 'Cause you got me going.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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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여기 와서 이렇게 싱싱한 보리새우 보기가 힘드니까 제가 직접 하나 까가지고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까기가 힘들거든요. 이게 살이 껍질하고 딱 붙어 있어서 너무 싱싱하니까. 아, 먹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입 벌리고 쳐다보고 있어.
이야, 이건 진짜 전국에서도 먹을 수 없는 그 맛입니다. 와, 여기 여수에서 보리새우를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One hand on my shoulder, get a little bit closer.
Come on, make a move, yeah. Skip through all the small talk. Wanna see you with the lights off, so let's go to
와, 여기 갑오징어도 있네. 좀 씨알은 좀 잔데 갑오징어가 그냥 와, 많이 나왔네요. 갑오징어. 여기 시장에 다른 데는 없던데 여기만 있네요, 갑오징어가.
지금 이거 이 철에 지금 잠깐 나오는데 지금 나온 건 좀 잘고 봄에 나온 건 좀 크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나오는 것도 상당히 맛있는데, 이거, 예. 어. 어. <laughs> 갑오징어는 좀 일식에서 좀 다양한 요리로 쓰는데요. 회를 해서 먹어도 되고, 초밥을 해서도 먹어도 되고, 또 찜을 해가지고 먹물까지 같이 먹어도 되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게 갑오징어인데, 이렇게 살아가지고 싱-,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데는 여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밤은 다시 길고 깊어졌네. 나는 점점 너로 잠 못 들게 돼. 글로 적어내긴 어려운 이 기분.
여수에 오니까 진짜 뭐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시장에 왔을 때 수산시장에서 보지 못한 그러한 식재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까 드신 거 보리새우 지금도 입안에 그냥 단맛이 딱 도는데 너무 맛있게 먹고, 여기 여수를 오셔야지 이러한 싱싱하고 다양한 수산물을 볼 수 있고 맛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수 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When I'm down, you pick me up. You and me, we shiny dust. And we won't ever get enough. They don't know, they don't know. In your eyes, I put my trust.
살아 숨쉬는 도시 여수, 여러분도 마음껏 즐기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Keep talking about us, 'cause they don't know, won't never know. When the rain hits hard on my window.